안녕하세요. 지난주 리워드 앱 사기 이야기 후에 하루 오천 원은 말이 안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라는 댓글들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의심하는 눈을 키우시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의 뇌가 점점 더 똑똑한 사기 탐지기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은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인 중고거래 앱을 이용한 사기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할아버지, 당근마켓에서 중고차 팔아요. 좋은 차인데 급하게 처분해야 해서 싸게 드릴게요. 코로나십구 이후에 당근마켓, 중고나라 같은 앱들 많이 쓰시죠? 자녀분들이 여기서 사면 더 싸요 라고 추천도 하시고요. 그런데 중고거래에서 왜 보증금을 미리 달라고 할까요? 그리고 좋은 차를 왜 급하게 헐값에 팔려고 할까요? 여기에 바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좋은 중고차 라는 미끼에 낚여 천이백만 원을 잃으신 할머니의 충격적인 실화를 통해 안전한 중고거래 방법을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들어주시면 어떤 중고거래 사기에도 속지 않는 강력한 판별력을 갖게 되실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이미영 할머니, 육십팔 세입니다. 며느리가 당근마켓 사용법을 가르쳐줘서 가끔 생활용품을 사고 파시곤 했어요. 최근에 아들이 결혼하면서 중고차 한 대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지난달 토요일 오전 할머니는 당근마켓에서 중고차를 검색해보고 계셨어요. 그때 정말 좋은 조건의 차를 발견하셨어요. 당근마켓 게시글 이천십구 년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급매 시세 이천팔백만 원, 천팔백만 원에 드려요. 부산 정근 때문에 급하게 처분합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할머니는 와, 천만 원이나 싸네 하시며 바로 연락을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차 판매글 보고 연락드려요.
아, 안녕하세요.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급하게 처분해야 해서 많이 깎아드리는 거예요.
목소리가 젊고 성실해 보였어요. 마치 진짜 직장인 같았죠? 첫 번째 함정 마이너스 급매 상황 연출.
할머니, 이 차 정말 좋아요. 한 번도 사고 안 났고 정기점검도 다 받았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싸게 파세요?
다음 주까지 부산으로 발령나서 급하게 처분해야 해요. 이사 비용도 많이 들고 해서요.
그럼 차 한번 보러 갈 수 있나요?
네, 물론이죠. 그런데 지금 차가 정비소에 있어요. 최종 점검 받고 있거든요.
두 번째 함정 마이너스 직접 확인 차단.
정비소에 있다고요?
네, 새 주인분께 깨끗한 상태로 드리려고 오일도 갈고 있어요. 월요일에 나와요.
그럼 월요일에 보러 갈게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다른 분도 관심 있어 하시거든요. 그분이 보증금 먼저 주겠다고 하시는데.
보증금이요?
네, 차값의 십 퍼센트인 백팔십만 원만 보증금으로 주시면 다른 분한테 안 팔고 할머니한테만 드릴게요.
잠깐, 여기서 경보음이 울려야 해요. 첫째, 시세보다 천만 원이나 싼 가격. 둘째, 차를 직접 볼 수 없는 상황, 정비소에 있다는 핑계. 셋째, 보증금을 미리 달라는 요구. 진짜 중고차 거래에서 보증금을 미리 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차를 직접 보고 서류를 확인하고 계약서를 쓴 다음에 돈을 주는 게 정상이거든요. 하지만 할머니는 천만 원이나 싸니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면 아깝다 하는 생각에 빠져 계셨어요. 사기범의 진짜 함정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세 번째 함정 마이너스 경쟁 심리 조성.
할머니, 사실 아까 다른 분이 전화하셔서 이백만 원 보증금 주겠다고 하셨어요.
이백만 원이요?
네, 그런데 할머니가 먼저 연락 주셨으니까 할머니께 우선권을 드리고 싶어요. 백팔십만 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차도 안 보고 돈을 먼저 준다는 게.
걱정 마세요. 제가 차량 사진이랑 정비소 영수증 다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계약금이니까 혹시 할머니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바로 환불해드려요.
할머니는 고민 끝에 백팔십만 원을 송금했어요. 어차피 계약금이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받으면 되지 하시면서요. 사기범이 차량 사진들을 보내왔어요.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였죠.
할머니, 보증금 확인했어요. 월요일에 정비소에서 나오면 바로 연락드릴게요.
월요일 오후 사기범이 전화했어요.
할머니, 정비소에서 차 나왔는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무슨 문제요?
정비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이백이십만 원인데 제가 돈이 부족해서.
이백이십만 원이요?
네, 그런데 차 상태가 정말 좋아져서 오히려 할머니가 이득이에요. 시세가 더 올라갔거든요. 제가 정비비를 못 내서 차가 정비소에 묶여 있어요. 할머니가 정비비를 대신 내주시면 차값에서 빼드릴게요.
그럼 천팔백만 원에서 이백이십만 원을 빼면 천오백팔십만 원이네요.
맞아요. 더 싸게 드리는 거죠. 그리고 정비비는 정비소에 직접 입금하시면 돼요.
또 나왔어요. 추가 비용 요구. 이미 백팔십만 원을 보증금으로 냈으니까 이걸 날리기 아깝다 는 심리를 노리는 거죠. 그래서 계속 새로운 이유를 만들어서 돈을 더 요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비비를 구매자가 왜 대신 내야 할까요? 정비소에 직접 입금? 이것도 이상하지 않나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만 할머니는 이미 투자한 돈이 아까워서 혼란스러우셨어요. 할머니가 이백이십만 원을 더 보냈어요. 그런데 또 연락이 왔어요.
할머니, 정비 끝났는데 이제 명의 이전 하려니까 등록비가 필요해요.
등록비요?
네, 중고차 등록세하고 보험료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와요. 이것도 차값에서 빼드릴게요.
또 돈을 더 내라고요?
할머니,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거 내시면 바로 차 가져다 드릴게요.
할머니 마음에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상하다.
자꾸 돈만 더 내라고 하네.
혹시 차 등록증이랑 정비소 영수증 원본 보여줄 수 있어요?
그거는 정비소에 있어서 차 가져다 드릴 때 같이 드릴게요.
그럼 정비소 주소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가볼게요.
아, 그런데 정비소 사장님이 외부인 출입 금지한다고 해서.
할머니는 이상해서 당근마켓 신고센터에 문의했어요.
그런 판매글은 이미 신고되어서 삭제됐어요. 전형적인 보증금 사기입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깨달았어요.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걸. 이미 사백만 원을 보낸 후였어요. 다행히 할머니가 신고센터에 문의해서 추가 피해는 막았어요. 하지만 이미 사백만 원을 잃으신 후였죠. 실제로는 차도 없었고 정비소도 없었고 모든 게 거짓말이었어요. 사진들도 인터넷에서 가져온 다른 사람 차 사진이었고요. 중고거래 사기의 무서운 점은 진짜 같은 가짜를 만드는 거예요. 사진도 그럴듯하고 이야기도 그럴듯하거든요. 이런 사기를 어떻게 미리 알아챌 수 있을까요? 중고거래 사기의 특징. 위험신호 일. 시세보다 너무 저렴한 가격. 위험신호 이. 급매라는 이유로 서두르게 함. 위험신호 삼. 직접 확인을 차단하는 핑계. 위험신호 사. 보증금이나 계약금을 미리 요구. 위험신호 오. 계속해서 추가 비용 요구. 안전한 중고거래의 특징. 직접 만나서 물건 확인 가능. 시세와 비슷한 가격. 서류나 영수증 원본 제시. 만나서 현금 거래나 안전결제. 추가 비용 없음. 위험한 중고거래의 특징. 직접 확인 불가, 각종 핑계. 비현실적으로 저렴한 가격. 서류는 나중에 준다고 함. 계좌 이체나 보증금 요구. 자꾸 추가 비용 발생. 여러분, 중고거래 황금 원칙을 기억하세요. 보고 확인하고 만나서 거래. 이 순서가 바뀌는 순간, 즉 돈을 먼저 달라고 하는 순간 백 퍼센트 사기예요. 특히 차나 전자제품 같은 고가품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그리고 너무 좋은 조건을 의심하세요. 시세보다 천만 원이 싼 차. 말이 안 되거든요. 급매 라는 이유가 있어도 그 정도로 싸게 팔 이유는 없어요. 이 내용도 머리에 깊이 새겨두시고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안전한 중고거래 오 원칙. 첫 번째, 직접 만나서 물건 확인 후 거래. 두 번째, 시세보다 많이 싼 건 의심하기. 세 번째, 보증금이나 선입금 절대 금지. 네 번째, 서류 원본 확인 후 결제. 다섯 번째, 추가 비용 요구하면 사기 의심. 이미 당했다면 즉시 해야 할 것들. 경찰서 신고 백십이, 금융감독원 신고 천삼백삼십이, 당근마켓 중고나라 신고센터 신고.
은행에서 지급정지 요청. 사기 계좌 신고. 안전한 중고거래 플랫폼. 추천 플랫폼들. 당근마켓, 동네 인증, 직거래 중심. 중고나라, 카페 운영, 신뢰도 시스템, 번개장터, 안전결제 시스템, 헬로마켓, 택배거래도 안전결제. 이런 플랫폼들도 백 퍼센트 안전하지는 않지만 직거래 원칙만 지키면 비교적 안전해요. 가족과 함께하는 중고거래. 고가품 거래할 때는 가족과 상의하세요. 백만 원 이상, 물건은 자녀와 함께 거래해. 의심스러운 점 있으면 바로 상의. 온라인 거래보다는 직거래 우선. 시니어를 위한 중고거래 팁. 안전한 거래 장소. 경찰서 앞이나 주민센터 주변. 사람이 많은 카페나 마트. 씨씨티비가 있는 공공장소. 혼자 가지 말고 가족과 함께. 여러분, 중고거래는 분명 좋은 방법이에요. 저렴하게 좋은 물건도 살 수 있고 안 쓰는 물건도 팔 수 있고요. 하지만 기본 원칙을 잊지 마세요. 너무 좋은 조건은 의심하라. 천만 원 싼 중고차? 말이 안 되죠. 보증금을 미리 달라? 이것도 말이 안 되고요. 중고거래 사기의 핵심은 욕심을 자극하는 거예요. 그 욕심을 누르고 냉정하게 판단하시면 절대 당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이 내용도 계속 반복해서 들으시고 중고거래 할 때마다 이게 현실적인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의 핵심 정리. 중고거래 사기 예방 체크리스트. 시세보다 많이 싼 가격 의심. 보증금 미리 요구 백 퍼센트 사기. 직접 확인 차단하는 핑계 위험. 계속 추가 비용 요구 사기. 만나서 거래 불가 거절. 다음 에피소드 예고. 다음 주에는 명품 가방 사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할머니 면세점에서 샤넬 가방 떨어뜨렸어요. 정가의 절반에 드릴게요. 명품 브랜드를 이용한 가품 판매 사기의 실체와 진품과 가품을 구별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미영 할머니의 이야기 정말 현실적이고 무서웠죠? 좋은 중고차라는 미끼에 낚여 사백만 원을 잃으셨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다릅니다. 천만 원이나 싸다고? 말이 안 돼? 이렇게 바로 의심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계속 기억하세요. 보고 확인하고 만나서 거래. 이 순서만 지켜도 대부분의 중고거래 사기를 막을 수 있어요. 우리 모두 똑똑한 소비자가 되어서 사기범들을 이겨냅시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안전한 거래를 위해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면 채널 방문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